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는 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차량인데요. 이 차량만큼 BMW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은 없다고 봅니다. bmw 이 시리즈 액티브투어러 차량입니다. 액티브투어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조금 뭐라고 할까, 어, 흔히 많이 말씀하시는 국산차 중에서 카렌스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이 액티브투어러 자체가 풀 체인지가 되면서 그런 느낌을 좀 떨어내고요. 좀 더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액티브 투어러가 생각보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활용성이 굉장히 좋고 운전도 굉장히 쉽고요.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지금 이렇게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형부터 들어가고요. 영상으로 보시는 차량은 럭셔리 등급이기는 하지만 기본형도 기본적으로 모든 기능들을 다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대한 그릴과 범퍼 하단 라인이 칠 시리즈를 연상하도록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라이트 그래픽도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부분 포인트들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럭셔리 차량이어서 스포크가 많은 휠을 장착하고 있고요. 어드밴티지 차량 같은 경우에도 기본형도 인치수는 같은데 모양만 조금 다릅니다. 최신의 BMW 디자인 언어를 담고 있는 이 시리즈 액티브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거의 국산차 가격이랑 흡사하니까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신 BMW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테일도 굉장히 좋습니다. 라이트도 전부 엘이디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디테일도 돋보이네요. 범퍼 하단 부분도 길게 가로바가 되어 있어서 차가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일팔디 디젤 모델인데요. 이이공아이 모델도 많이 팔리고 있으니 문의 주십시오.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 급에 이 가격대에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옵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BMW의 그런 철학을 볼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트렁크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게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속이 굉장히 깊죠?
이런 부분도 센스 있는 다목적 차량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부드럽게 잘 닫히네요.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어서 연비가 엄청납니다. 인증 연비가 십오 점 팔 킬로미터인데 실질적으로 운행하시면 이것보다 훨씬 더 잘 나오실 거고요. 가솔린 모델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엔트리급 모델이기는 하지만 럭셔리 라인만 들어가도 하만카돈 스피커까지 들어가는 풍부한 옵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그물망들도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reclining이 살짝 되는 뒷시트는요, 굉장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엄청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BMW 신차인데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다니 놀라울 정도의 activetourer 차량입니다. 공간을 한번 볼 텐데요. 앞쪽은 신형 BMW의 그런 디자인 언어를 다 담고 있습니다. 선루프도 엄청나게 광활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거주 공간도 널찍합니다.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는 주먹 두 개 들어갈 정도의 여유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넉넉한 패밀리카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지금 앞자리가 조금 뒤로 밀려있는 상태인데도 이 정도 공간이고요. 뒤에 송풍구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큼지막한 송풍구여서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유에스비 C타입 충전구와 그리고 작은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팔걸이도 이렇게 편한 각도로 설정 가능하도록 접이식으로 되어 있고 컵홀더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로 패킹까지 잘 되어 있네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알브이 차량답게 이렇게 여유 공간이 남습니다. 주먹 한 개 이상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공간, 이 정도면 절대 닿지 않습니다. 시트도 굉장히 촉감이 좋고요. 가죽도 질이 좋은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조 가죽이기는 하지만 질이 굉장히 좋은 가죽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도 스티치가 다 들어가 있고 생산 시기에 따라서 가죽 재질이나 등급은 좀 달라질 수 있으니 구매하실 때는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고급스러운 우드와 이런 재질도 굉장히 좋아요. 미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트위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만카돈 로고가 있습니다. 우드도 질이 굉장히 좋고요. ambient light도 꼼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럭셔리 등급이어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전부 포인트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도 보시면 가죽으로 잘 감싸져 있고요. 모든 부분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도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서 요즘 신형 BMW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 부드럽게 잘 되고요. 메뉴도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태블릿 피씨가 하나 그냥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팝업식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요거는 자동으로 시동 끄면 들어갔다가 시동 켜면 올라갔다가 한답니다. A필러 쪽 시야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사각지대를 최소한으로 운전 편하게 잘 설계를 한 차량입니다. 뒷자리도 보시면 이 정도면 패밀리카로 충분히 쓰고도 남을 사이즈고요. 주로 아이를 태우고 다니거나 그리고 동네를 다닐 때 제일 좋은 차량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흠잡을 데 없는 디자인, 그리고 가성비 좋은 가격, 그리고 좋은 프로모션까지 지금 대기 계약이 많습니다. 기어봉도 최신의 비엠더블유처럼 toggle 다이얼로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 콘솔 박스는 조금 작기는 한데요. 대신에 밑에 공간이 많아서 여러모로 활용도는 높습니다. 공간이 이렇게나 넓어요. 여기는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핸드폰 충전대고요. 컵홀더와 그리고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넓은 공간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목적 차량답게 여러 군데 수납 공간도 널널하네요.
이 차량은 이일팔디 디젤 모델로서 디젤 모델 엔진룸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륜구동 기반의 액티브 투어러여서 디젤 엔진도 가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중심을 맞추려고 노력한 모습, 비엠더블유다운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귀엽게 방음벽도 잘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이 패드 때문에 소음도 많이 걸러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 기통 디젤이지만 정말 조용한 차량이에요. BMW 액티브투어러 생각보다 대기가 많습니다. 문의 주시면 안내 잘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